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카코프프 2인 1 무선 휴대용 캡슐 커피머신으로 언제 어디서든 향긋한 커피를 즐겨보세요. 네스프레소 호환의 미니 사이즈라 휴대도 간편하죠. 지금 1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독일 기술력으로 탄생한 에스프레소머신. 강력한 20bar 압력으로 깊고 풍부한 커피 맛을 즐기세요. 두 잔 동시 추출이 가능하며 놀라운 할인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플랜잇 가정용 커피머신으로 매일 아침 향긋한 커피를 즐겨보세요. 15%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합리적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21만 9천원의 부드러운 오트밀 PCM-F14W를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어떤 커피머신에도 호환되는 믹싱볼 부품 9,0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간편하게 확인하고 커피의 풍미를 더욱 살려보세요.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핑크빛 비알레띠 피암메타 에스프레소 커피메이커로 향긋한 커피를 즐겨보세요. 3컵 용량으로 부담없이 사용 가능하며 31,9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